아니, T1 이길 줄 알고 내가 너무 깝쳤네.
아! 고향 홈 경기에서 이게 맞냐고!
왜 하필 오늘.
아, 왜 하필 오늘이야. 오늘은 우리가 주인공이어야 했어. 갑자기 왜 자이라 같은 걸 해가지고 이씨.
<laughs>
자이라는 캐니언만 하는 거라고. 자리야 하지 말라고.
니달리로 열심히 쿠폰 모았으니까 이제 자이라로 <laughs> 자이라로 하는 거지 한번.
<laughs>
이제 세주 30번 해야 돼.
와, 근데 3세트는 모르겠다. 3세트는 누가 딱히 잘했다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KT가 너무 잘했다. 그냥 초반부터 말린 게 너무 컸다.
사우디에서 잘하면 되지.
사우디 BLG인데 어떻게 이겨 이런 폼으로 이씨. 어떻게 이겨? 이길 수 있겠어? 지금 어?
죄송합니다.
1승 4패 한 팀이잖아.
제가 죄송합니다.
이겼어야지. 왜 우리가 변환점이 돼야 되는 건데?
제가 죄송합니다. 사과드릴게요.
왜 나는 이 경기를 본다 해서.
죄송합니다.
근데 어차피 여자친구랑 가서 현장에서 보는 것보다는 이게 낫지 않았을까?
<laughs> 그게 바로 원형적 사고 럭키 비키잖아.
<laughs> 아, 럭키 비키잖아.
야, 비싼 돈 주고 가서,
현장에서 보는 거 비싼 돈 주고 와서 패배하는 거 보는 것보다 집에서 컴퓨터로 모니터로 보는 게 완전 돈 아꼈잖아.
돈도 아끼고.
완전 럭키 비키잖아.
아이, 그럼. 캐니언이 이놈 새끼 자이라를 풀어?
자, 캐니언 이더비 자이라를 독을 풀었어.
지금 자이라라는 독을 지금 LCK에 풀어버려? 제가 아주 혼쭐을 낼게. 그래가지고 이제 T1을 지게 만들어?
아니야, 자이라 때문만은 또 아니야.
그래? 그럼 누구야, 이씨. 누구 때문이야, 이씨.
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. 이씨.
죄송합니다.
너가 이긴다고 설레발을 존나 쳐놔가지고 이게 진 거 아니야.
죄송합니다. 근데 저도 진짜로 이게 이렇게 될 줄은.
아! 홈그라운드에서 한 번 더 해. 이렇게 끝, 이게 이벤트 경기인데 이렇게 끝나면 찝찝해서 되겠냐? 다시 해.
야야야, 그 젠지랑 같이 한번 해보자. 결승전 때 한번 좀 빌려줘.
안 해, 이 새끼야.
젠지도 같이 좀. 아, 왜?
너네 좋은 건 안 해. 너네 게임 잘하면 됐잖아. 그런 거 원하지 마.
사우디컵에서 좋은 결과 얻고 오면 되지.
지금 이 상태면 BLG한테 바로 탈락이야. 무슨 좋은 결과야, 좋은 결과는. 결승전에서 젠지도 못 만나게 생겼어 지금.
팬부터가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어떡합니까?
맞아.
한결같은 응원, 어?
맞아. 우리는 꼭 올라가서 젠지와 결승전을 다퉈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우디컵에서 20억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뭐 열심히 하시고요. 오늘 경기는 다음 주에
아, 끊어! 너랑 얘기하면 열받으니까 끊어, 이씨!
<laughs>
끊으라고, 씨! 너랑 말하다 화병 나겠어, 이씨.
다음에 봅시다.
안 봐, 이씨!